공격이나 한번 해볼까? 시우 왜 안 하냐고요? 제가 뭐 시우를 꼭 해야 하는 의무는 없잖아요. 그렇죠?
속공입니다. 들어갑니다. 득점포를 터뜨립니다. 골키퍼의 맞고.
아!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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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왜 불러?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슈슈슈슈슈.
지랄 좀 그만해 이 새끼야. 한 골 넣었다고 기고만장하는 것 같은데 너 족밥이야. 너 족밥이야. 아 지랄! 패스해!
자, 코케 큰 그림 그리나요? 자, 카라스코 슈팅 시도.
친구들아 모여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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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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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
좋은 크로스 찬스죠? 머리가 좋아요. 이건 예측해서 공 잡는 코케.
<laughs> 우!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응, 안 가. <laughs>
남지 않았습니다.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선수들이 점점
발레카 족밥이라 했잖아. 아 들어와. 야, 야, 흑구야 들어와. 아니 그니까 이 새끼가 자꾸 기어오르려고 하는 게 좀 빡치네. 밟아줘야겠다.
집 두루미 새끼 hi.
새끼 형한테 말하는 싸가지가 없네 이게. 아 진짜 개처맞을 준비 됐어 형한테?
아, 나 근데 형한테 벽 좀 느끼고 싶어서 하- 뜨자는 거 질 거 아는데.
그니까 이 티어가 뭔지 그니까 한번 느껴보라고. 알겠지?
어, 어, 너 피파 맛 좀 보자 너.
음, 음.
여기서 어떻게 할 건데? 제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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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뺏었지?
응, 안 뺏었지? 여기서 주고 뒷자리 주지.
뺏었지?
나가 뒤져 그냥 이 년아. 네가 무슨 뭐? 니 티어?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니 뭐야?
저밤이든. 아니, 아니 제트디가 안 막아? 이 티어 새끼가 제트디도 못 막아? 이 티어 새끼 뭐니? 이 티어 뭐 개나서나 다 하는 거야 뭐야 이거? 고마워. 반대 주겠죠? 위에 주겠죠? 접고 업사이드. 앞에 주면서 여기 살짝 톡 찔러주고 들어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톡 주고 슛 딱 호나우두 뛰잖아. 횡겨주면 여기서 대가리 빨.
아싸, 유튜브에 더 피파 별거 없네. 코크로 빙뽕 올려야지.
네 유튜브 없잖아 이 비용.
인정. 어?
레디해 이 씨발 새끼야. 레디 하라고 이 씨발 새끼야.
게임이 재미가 없네. 이렇게 쉬운 거야.
되겠냐고 이 버러지만도 못한 새끼야. 크로스 투. 야 이 씨.
그래서 왼발 맛이 어때?
고소하이 처지게. 토레스 주고 뒤에 주고 기어는 트, 트커메 크로스 수아레스.
아, 커서 다 봤잖아, 씨발. 이걸 못 봐주네, 씨발. 커서 다 봤는데. 아니, 씨발, 커서 잡았잖아. 족같네, 이거.
커서 잡는다고 다 막는 게 아니야. 쉽다 쉬워.
아니, 씨발, 그냥 갖다 부닥치면 뒤지네, 이 새끼들.
페르난도 토레스, 페르난도 토레스, 알랄랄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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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그냥 벌레 새끼야. 어? 깝치지 말고 꺼지라고.
어, 벌레, 벌레 정도까지는 아니잖아. 할만했잖아.
그냥 피파판 떠나라고.
나쁘지 않, 나쁘지 않게 하잖아.
아이 피파판 그냥 떠나라고. 존나 못하니까.
말한 싸가지 봐라, 이거, 씨발.
아, 한 번 더 해줄 테니까 들어와 보던가 그러면. 어?
좀 친해, 근데, 꾸티뉴? 오케이.
아 귀여워 그냥.
마르코스 요렌테.
아니.
결정적 기회. 득점합니다.
이게 바로 티키타카. 좁은 공간에서 치키앤차카로 뚫어가는 거.
아, 근데 방금 아니, 뺏길만 했잖아.
One two three four. 이게 바로 치킨차카야. 알겠지 육구야? 이게 너와 나의 티어 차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야야야야 업사이드잖아. 어 뭐야? 어?
개새끼야. 어차피 들어간 골이야. 음. 오케이, 내가 하수니까 주옥 같은 세레머니 안 할게. 음, 내가 하수니까.
파울. 아니 파울을 왜 안 불어? 아 이빨 돈 먹었나 이 적 같은 거 그냥.
바로 해야 보이지.
아까부터 파울만 존나 하는데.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호나우두.
뺏어!
아이씨.
자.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진짜 씨. 이거 아니지, 씨 새끼야.
아니 씨발 이게 왜 파울인데?
아유 지랄.
너 침대 왔어 골키퍼? 지네 집 안방 마냥 스르륵 잠들어버리는데 누가 독심 났어? 코난 어딨어? 여기 없는데 누가 독심 났어 씨발. 쟤 뭐야? 응? 스르륵 잠이 들어버리는데 되겠냐?
야!
아 적당히. 아니 C 눌렀잖아 씨발. 아니 이거 이거 이게
지랄!
말 안 되긴 해 방금.
아니 이게 왜 파울이야? 아니 이게 왜 파울이야? 아니 이게 왜? 아니 내가 뭘 했는데 씨. 아.
야, 방금 그건 말이 안 되긴 해서 받은 건.
아니 아예 못 받은 건 알겠는데 씨.
대가리?
알겠는데 왜 퇴장이냐고. 아, 억까 억까 존나 심해 그냥.
뭐야? 하지 마 진짜. 어.
파울. 아 이거 불어. 아 불어 씨발.
나가.
씨발.
오늘 마미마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
뭐냐 얘?
아이루.
아니 얘는 근데 왜 슈퍼마리오 옷을 쳐 입고 있는 거야?